사도신경 강해 마지막 시간입니다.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이 부분을 오늘 조명하고자 본문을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성경에 보면 다시 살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의 사건들이 여러 개가 나옵니다. 그걸 부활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소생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부활 사건이 아니라 소생 사건이다 이렇게 명명합니다. 부활은 예수님만 부활하셨습니다. 소생이라고 하면 죽었다가 분명히 소생한 건 맞아요. 하지만 다시 죽었어요. 그러니까 소생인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다시 죽지 않으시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 땅에 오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나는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다. 나를 믿는 자는 영원토록 죽지 않는다. 죽어도 산다. 이렇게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가 믿는 건 단순히 모든 종교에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그리고 충분히 납득할 만한 종교적이고 철학적인 교훈을 우리에게 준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사고와 이 세상의 어떤 철학으로도 있을 수 없는, 사람이 죽어도 영원히 살고 죽, 살아서 믿으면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이야기, 도대체 믿겨지지 않는 이야기를 믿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조에 있어서 우리가 절대적으로 기둥처럼 떠받들고 있는 사도신경에서 가장 마지막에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고백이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이렇게 끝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가 무엇이 앞에 바로 연결되어 있죠? 몸이 다시 사는 것과 몸과 우리의 영생이 함께 연결되어 있어요. 몸이 다시 사는 거 보셨나요? 우리 못 봤어요. 그런데 몸이 다시 산대요. 여러분, 몸이 다시 산다고 할 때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다시 장애를 가진 몸으로 사나요? 내, 내 외모에 대해서 정말 불만족스러운데 다시 그 외모로 다시 살아난다면 아마 기독교를 믿으려고 하는 사람이 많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져요. 그러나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던 대로 불갑을 썩지 않은 신령한 몸으로 우리 자신들을 하나님이 다시금 살리시겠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몸을 보여주셨어요. 분명히 우리는 새로운 몸을 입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몸과 함께 영원히 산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아담이 창세기에서 창조되었을 때 아담은 우리, 우리 같은 지금 이런 몸이 아니었어요. 우리 같은 몸을 가졌지만 우리와는 존재 자체가 달랐어요. 아니, 그 어떤 특성이 달랐어요. 아담과 하와는 벗었, 벗었는데 부끄럽지 않았잖아요. 그 벗었는데 여러분 벗고 한번 살아봐요. 오늘 한번 벗고 집에까지만 갔다 와봐요. 오늘 집에 가봐요. 그럼 여러분들은 내일 병원 갑니다.
모든 병균, 모든 걸 이길 수 있는 어마어마한 몸에 그 기능이 있었어요. 노아 홍수 전에 사람들이 평균 구백 살을 삽니다. 근데 아담 역시도 구백삼십을 살지요? 그러니까 그 몸 자체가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타락하기 전에 인간의 몸이 지금 백 년도 못 사는 이런 몸뚱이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우리의 가지고 있는 지식, 지혜, 정보 이런 처리 능력은 정말 우리는 너무 부족해요. 아담은 어떻게 했지요? 모든 생명체에게 이름을 부여할 정도로의 능력이 있었어요. 우리가 부활한다고 할 때 몸을 부활, 몸의 부활을 입고 영생을 누린다고 할 때 그것은 지금과 같은 이런 상태가 아니라 완벽한 상태, 더 이상 성장할 것도 없고 더 이상 뒤처질 것도 없고 발전할 것도 없는 그 완전함, 그 자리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뭘로? 우리의 노력과 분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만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이루시는 하나님의 열심과 섭리와 역사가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우리가 뭘로 구원받아요? 은혜로 구원받아요. 구원이라는 단어는 영생과 함께 가는 거예요. 은혜예요, 다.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일에 우리의 정성과 노력과 열심을 영 점 일 퍼센트도 보탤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역사로만 주어집니다. 우리의 의지는 없어요. 아무것도 우리 내 것이 없어요. 다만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공기를 만드신 분 계세요? 물을 만들어서 먹고, 먹고 계신 분 계세요? 우리에게 필요한 일조량 햇빛을 여러분이 지금 조금이라도 만들었나요? 하나님이 백 퍼센트 우리에게 다 줬죠? 아멘들을 낳는 거 보니까 만들어서 먹고 만들어서 마시고 만들어서 쬐고 있는 것 같은데요? 다, 다 은혜로 누리지요. 다 은혜로 누리는 것처럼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이 다 은혜로 정해놓으셨어요. 다 은혜로 정해놓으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믿으라 그러는 거야. 영생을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오늘 본문에 말씀으로 들어가 보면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일 장 초반부에 보게 되면 죽지 않고 죽을 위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빨리 와서 우리 나사로의 오빠의 병을 좀 고쳐주세요 라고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지금까지 죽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다 고쳤거든요. 예수님이 함께 계시기만 하면 죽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다 살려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옆에 있으면 죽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제일 무서운 건 뭐예요? 죽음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 죽으면 어떻게 하지? 아유, 죽으면 안 돼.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아, 좀만 더 살아 하면서 죽음의 그 끝자락에서 마치 시소를 타듯이 아, 죽음의 분위기가 공포가 확 쌓여 있어요. 그래서 집에 아파서 숨이 왔다 갔다 하는 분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 집안의 분위기는 다 죽음에 다 묶여버립니다. 관에 묶여버리고, 이 본문에 보게 되면 십일 장 전체에 보게 되면 무덤문, 무덤문 열어라! 수의를 동이고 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를 꽁꽁 죽음의 무덤 속에 다 가둬버리는 거야. 이 세상의 문화는 다 공동묘지예요. 모든 사람이 죽었어요. 우리의 할아버지 할머니가 다 죽었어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다 죽었어요. 그리고 우리도 다 죽을 거고 우리의 자식들도 다 죽고, 그리고 저 밑에 밑에 계속해서 죽음의 마라톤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다 죽음의 땅이에요.
이 죽음의 땅에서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지금 사는 것, 도대체 무엇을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무엇을 신앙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 죽음의 땅이 팽, 죽음이 팽배했어요. 어떻게 하면 안 죽지? 아우, 죽을까봐 그 다 죽음에 묶여 있어요, 분위기가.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이제 일 장 초반부에서 어, 오라고 하는데 안 가요. 미적미적대요. 그러니까 아, 죽으면 어떻게 하냐고. 그러니까 나사로의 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게 하기 위해서 지금 그 병이 왔다. 그러면서 안 죽었다. 이런 식으로 잠잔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이미 나사로는 죽었어요. 죽었는데 예수님이 잠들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제자들이 어 그러면 뭐 걱정 이러니까 사실은 죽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자 제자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큰일 났네. 우리 예수님이 우리 예수님이 조금만 일찍 갔어도 다 죽어가는 나사로를 살리기만 했더라면 이제는 끝났네 라고 생각을 하고, 야, 우리도 죽으러 가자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제자들까지 그 죽음이 시작된 나사로를 통해서 죽음으로 다 묶여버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죽은 지 사흘이 나흘이 돼서 장례까지 다 치렀는데 그 동네에 짠 하고 나타나셨어요. 그러자 마르다가 제일 먼저 나와, 나와가지고 동구 밖까지 나와가지고 예수님 앞에 딱 엎드려서 첫 번째 하는 말, 예수님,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 말의 의미 속에는 원망이 들어있는 거예요. 주님 여기 계셨으면 우리 오빠 안 죽었을 텐데 주님 왜 여기 안 계셨습니까? 왜 오라는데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조금만 일찍 오지요. 이러면서 속상해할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생뚱맞은 소리죠. 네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그러자 마르다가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얘기해요. 예, 마지막 날 부활에는 다시 살 줄을 내가 압니다. 근데 예수님은 현재 진행형으로 지금 얘기한 거예요. 네 오빠가 지금 산다 이렇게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마르, 마르다는 마지막 날에 다시 살 걸 믿습니다. 뒤로 미뤘어요. 여러분, 우리는 생각할 때 좀 시간이 지나면 잘 될 거야. 지금은 어렵더라도 나중에는 괜찮을 거야. 우리 내가 우리 학생들한테 물어봤어요. 너 뭐 하고 싶니? 저 노래하고 싶어요. 오, 그래. 이 다음에 노래해라. 그랬더니 너 지금 노래하기 위해서 너 피아노 치니? 너는 악보를 만들 줄 아니? 곡을 좀 쓸 줄 아니? 아니요. 그럼 뭘로? 뭘로 가수를 할 건데? 그냥 미래에 대한 막연히, 어, 나는 가수가 될 거예요. 나는 운동선수가 될 거예요. 나는 의사가 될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이 없어. 그냥 우리는 미래의 어떤 시점이 되면 우리의 인생이 굉장히 좋아질 것 같은 착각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뭐냐면, 세월은 우리를 죽어갈 늙은 노인으로 만들 뿐 좋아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말했어요. 좋아지려면 오늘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고, 오늘 내가 가수가 될 수 있도록 피아노도 쳐야 되고 함께 노래도 불러야 되고 많은 과정들을 해야만이 이 다음에 미래가 활짝 열린다 그랬어요. 오늘 미래는 오늘 속에 들어있는 거지 미래가 따로 현재와 분리되어서 저쪽에 딱 하고 있는 게 절대 아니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오늘 좋은 삶으로 미래를 맞이하는 사람이에요. 아니, 오늘 내 인생을 좋게 만들어서 장래로 끌고 갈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진짜 미래가 열리는 사람이에요. 이 마르다는 오라비가 다시 마지막 날에 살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얘기해요. 나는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네가 지금 믿겠느냐는 거예요. 네 오빠가 지금 살 것을 너 믿느냐? 여기 아멘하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만약에 내 오빠가 지금 죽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네 오빠 지금 산다. 그러면 아멘 하고 믿을 사람 있어요? 하나도 없을 거예요. 아, 저도 안 믿을 거예요. 못 믿을 거예요. 그냥 마지막 날에는 주님이 재림하시고 심판하시는 그날에 우리 모두 살아날 것을 나는 믿습니다. 신조로 고백으로는 내가 가지고 있어도 지금 산다 그러면 난 아마 못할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은 믿음이 좋으셔서 아니면 혹시 아무 생각이 없으셔서 <laughs> 믿습니다 그렇게 할지 몰라도 저는 아마 못할 거예요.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그렇게 하시고 이제 그 자리에서 이제 다른 사람하고 얘기하고 있을 때 그의 또 다른 죽은 나사로의 누이 동생 하나가 또 왔어요. 그의 이름이 마리아라고 하지요. 그리고 와가지고 삼십이 절에 보면 그 발에 예수님 앞에 똑같이 엎드려요. 그리고 말 한마디도 틀리지도 않아요. 주께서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엉엉 울어요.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고 통분히 여기시고 예수님도 눈물을 흘리셨다 그래요. 여러분, 죽음에 다 사로잡혀 있어요. 예수님이 여기 계신데, 여기 계시면 안 죽었을 텐데, 그러니까 예수님 믿으면 우리가 건강해지고 예수님 믿으면 안 죽는데 죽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죽음 역시도 예수님하고 함께 연결시켜서 예수님은 죽음도 이기시게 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사람들이 지금 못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예수님이 여기 계시지만 않았더라면 죽지 않았을 것이다. 근데 예수님은 여기 계셨어도 죽을 사람은 죽어요. 그런데 그 죽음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드디어 무덤문을 열으라고 그래요. 그리고 옆집에서 야 유신아 놀자, 유민아 놀자, 타준아 나와라. 아니 옆집에 그냥 마실 가가지고 아무개 불러내듯이 그냥 불러내요. 그러니까 본문에서 수의를 자기 수족을 죽은 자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꽁꽁 묶인 채로 나와요. 그럼 어떻게 나왔겠어요? 자, 여러분에게 몇 번 말씀드렸지요? 일어나서 꽁꽁 묶어놨으니까 어떻게 나와요? 강시처럼 나와요. 영화 강시 이러고 있잖아요. 손 이러고 톡톡 통통 튀잖아요. 그냥 이러고서나 아마 걷지를 못하니까 묶어놨으니까 통통 튀어요. 그랬더니 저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러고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살아날 때 나사로가 힘을 썼어요, 안 썼어요? 나사로가 힘을 썼어요, 안 썼어요? 이 나사로가 소생하는 데 있어서 일 퍼센트도 힘을 쓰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냥 하나님이 불러냈어요. 죽음에서 유를 불러내셨어요. 죽음에서 생명을 불러냈어요. 없음에서 유를 불러냈어요. 이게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최고의 것, 최고의 선물은 영생이에요. 여러분 안에 영생이 있음을 믿습니까? 그러면 묻습니다. 영생이 뭘까요? 오래오래 사는 것. 죽지 않고 오래오래 사는 것. 우리는 이런, 이런 개념을 가져요. 아니, 영원히 사는 것. 그러면 최다인, 영원히 사는 건, 영원은 뭐지? 영원? <laughs> 끝이 없어. 끝이 없는 거 봤어? 우리 인간은 영생이라고 할 때 이게 우리에게 전혀 와닿지를 않아요. 자, 영원히 산다고 했을 때 여러분 보세요. 이걸 이 자리에 놓으면, 이 자리에 이렇게 놓잖아요. 그러면 이게 멈춘 것도 멈춘 채로 영원한 거예요. 맞죠? 벌써 이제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그냥 쉽게 오래 산다 이렇게만 얘기하니까 오래 사는 것인 줄 알아요. 근데 영생이, 자, 어떤 것이 돌멩이가 설악산에 흔들바위가 흔들흔들하다가 탁 하고 멈춰서요. 멈춘 것, 그것도 영원인 거예요. 있는 상태에서 사는 것만 영원이 아니라 멈춘 것도 영원이란 말이에요. 성장이 멈췄어요. 발전이 멈췄어요. 완벽하게. 변화가 멈췄어요. 완벽하게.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어요. 완벽하게. 과거가 있는 이유는 현재 때문이에요. 현재가 있는 이유는 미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과거, 현재, 이건 시간이에요. 시간이 필요한 건 우리가 자라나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영원은 시간이 필요 없어요. 왜? 완성되었으니까. 완성의 자리, 완성의 모습, 그걸로 우리는 주님 앞에 서는 거예요. 그걸 뭘로 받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주님이 부르는 거예요. 우리 한번 어, 말씀 한 군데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을 한번 볼까요? 시작. 아멘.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 이렇게 말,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로 작정된 이방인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했더니 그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회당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고백을 해요. 그러자 바울이 이야기를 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인 것처럼 우리에게 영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작정을 하시고 주시기로 작정하셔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우리의 수고가 아니라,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우리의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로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무엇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문제는 영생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데 주실 사람과 제외된 사람이 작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아니 작정할 것 같으면 우리가 누구에게 전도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누가 작정됐는지를 몰라요. 내가 내 자신을 봐도 내가 작정된지를 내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이방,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이렇게 말해요. 말씀을 듣고 말씀을 찬송하며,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앞부분으로 다시 한번 갑니다. 햇빛도 공기도 물도 인간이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겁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백 년의 삶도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도, 완성된 생명, 멈춰진 생명, 더 이상 변화가 발전이 필요 없는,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는 그 영생의 그 삶, 그 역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십니다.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은혜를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어요. 아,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건 목사님의 설교에 제가 조금 알아들었습니다. 그리고 감동되었습니다. 그런 얘기지 진짜 은혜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자, 여러분 하나만 묻습니다. 누가 나한테 백만 원을 그냥 주어서 내가 그냥 받아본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나한테 그냥 백만 원을 그냥 주어서 아무런 대가 없이 내가 백만 원을 그냥 받아본 사람, 아, 한 분 계시네요. 그럼 물어볼게요. 내가 누군가의 백만 원을 한 번이라도 그냥 대가 없이 줘, 줘보신 사람, 가족들 말고. 아, 몇 분 계시? 어우, 몇 분 계시네. 한 다섯 분 계시네. 훌륭한 거예요. 우리는 은혜, 은혜 얘기하는데 다 조건을 얘기해요. 교회에서 밥 한 번이라도 사본 사람 손 내려봐요. 다 사셨네. 훌륭하시네. 그러면 밥을 두 번 사고 세 번 사고 다섯 번을 사고 그 사람이 밥을 안 샀는데도 여섯 번째 밥을 사준 사람 손 들어봐요. 한 사람인데. 저분이 밥을 샀어요. 그러면 그날부터 전화해가지고 나 갚아야지. 내가 또 밥을 하나 사놓고 두 번 사놓고 밥 한 번 안 산다고 나한테 와서 어떻게 사람이 인사성이 그렇게 없냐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여러분, 내가 뭔가를 했고 내가 뭔가를 누군가에 받았으면 꼭 갚아야 돼. 그건 은혜가 아니요. 진짜 은혜는 다 주고 다 벗겨주고 생명까지도 다 내주고 자기 당신의 아들까지도 다 주고, 이게 은혜야. 너희들 제발 믿기만 해줘. 너희들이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내 아들까지 죽여서 너희들을 살려놨으니까 너희들이 나한테 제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라고 한마디만 해줘. 그러면 돼. 그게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유민아, 그치? 우리 유민이가 이 아버지를 지금은 되게 좋아해요. 근데 제가 우리 유민이 때문에 한번 뚜껑이 열렸을 때가 한번 있었잖아요. 최진양 권사님 뉴캐슬 앞에서 어린이집 할 때, 그때 막 온 지 얼마 안 돼서 어린이집에 보냈잖아요. 그리고 우리 유민이를 데리러 픽업하러 비가 주룩주룩 오는 날, 그날 몸살 감기가 왔고 제가 온양에 갔다가 와서 너무 피곤한 가운데 픽업하러 딱 가서 유민아 우산 받치고 유민아 아빠 가서 우산 입고 내놓고 이제 유민아 했더니 선생님 야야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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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유민아 그랬더니 아빠 딱 하고서 아버지 그러더니 유민이가 딱 가방을 딱 챙겨줬어요. 가방을 딱 챙겨주고 유민이가 딱 나오는데 어, 옷 잘 입고 가야지. 쫙 챙겨주고 니까 딱 하고 있는데 옆, 옆에 그 다른 아빠가 와 있어요. 젊은 아빠. 둘이 같이 서 있어요. 그랬더니 둘이 다 유민이가 아빠 왔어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하지? 모션을 딱 허리를 숙이고 무릎을 딱 꿇고 몸이 막 땀이 줄줄줄 나는데 몸살 때문에 몸 줄줄 딱 엎드렸어요. 그리고 딱 팔을 안았어요. 그리고 나 유민이가 펄쩍 뛰는데 없어요. 봤더니 옆에 있는 아저씨에게 풍겨 안겨 있는 거예요. 그때 죽이고 싶었어요. 근데 유민아, 지금은 안 죽이고 싶어. 얘가 내가 아버지인데 이 사람이 아버지래. 환장하는 줄 알았어요. 그때 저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어요. 하나님이 다 만들고 하나님이 생명까지, 아들의 생명까지 바쳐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어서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그랬는데 돈이 아버지라고 하고 철간에 가서 아버지라고 하고 저 사람이 아버지라고 여기가 아버지라고 그리고 평생 거들먹거리고 살아요. 그러면서 무슨 삶을 사냐면 거지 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셨어요. 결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우리가 말씀을 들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는요, 내 생명의 삶, 죽음에 쪄들어 있어요. 이 세상은 어떻게 해서 안 죽을까? 여러분, 죽음, 공, 죽음의 공포를 느낀다라고 하는 게 나쁜 것은 아니지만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수단이 되지만 죽음에 함몰려서 슬픔과 그냥 허무와 이런 것에 쪄들어 있는 이 삶. 그래서 하, 죽으면 큰일 나는데, 하우, 이 아쉬움, 이 한숨으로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영생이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삶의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죽음의 삶을 살지 마십시오. 예수님처럼 죽음에 잡히지 않는 삶을 사세요. 죽었다 그러는데 잠들었다. 간단하게 말합니다. 잠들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담대하게 믿음의 걸음을 걸어야지 죽음에 쪄들어서 죽을까 덜덜덜 떠는 삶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죽더라도 당당히 죽도록 하십시다. 왜요? 죽어도 산다 그랬잖아요. 이미 영생을 이 땅에서 사는 거예요. 말씀 맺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짐 엘리엇이라고 하는, 제가 벌써 설교 주일 예배 시간에 설교를 했었어요. 짐 엘리엇, 엘리엇이라고 하는 미국의 휘튼 칼리지에서 장학생으로 나온 의사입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레슬링 선수였고요. 학생회장이었어요. 그리고 이미 고등학교 때부터 주목을 받으며 얘는 우리 미국 사회를 위해서 앞으로 뛰어나게 일할 사람이다, 이렇게 주목받던 젊은이였어요. 그런데 엘리어트에게는 또 다른 꿈이 있었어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삶을 바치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휘튼 칼리지에서 공부를 다 하고 의사 면허까지 딴 다음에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에콰도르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가 되기 위해서 이 년 동안 에콰도르의 수도에 가서 언어를 익히다가 오십사 년도에 네 명이 에콰도르에 아주 그 잔혹하고 포악한 족속이 이우카 족속이라는 족속이 있었어요. 거기에 복음을 전하고 싶은 거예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잔인했냐면 자신의 부족 사십 퍼센트를 자기들끼리 죽이는 거예요.
형제들끼리도 죽이는 아주 잔혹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거예요. 이 사람의 나이가 스물여덟이에요. 자기와 함께한 네 명의 의사와 함께 자신들이 선교하면서 미국 땅에서 그냥 잘 먹고 잘 살면서 의사하면서 선교사 지원하고 자기들이 한 번씩 그냥 단기 선교 갈 수 있는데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 인생을 바치겠노라. 그리고 들어갔어요. 그리고 오십사 년도에 들어가가지고 들어간 지 열흘 만에 연락이 끊겼어요. 그래서 나중에 구조대가 들어가 봤더니 네 사람이 이육가족에 의해서 잔인하게 창으로 찢겨서 완전히 몸이 밝아져서 죽음당한 시체로 발견이 되었어요. 근데 안타까운 건 이들 손에 모두 권총이 다 들어있어요. 실탄까지 들어있는데. 그런데 이들이 총을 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라이프지에서 그때 이 사람들의 죽음을 이렇게 비판했어요. 이게 무슨 낭비란 말인가. 미국 사회를 이끌어갈 위대한 젊은 지성들이 이렇게 밀림에 들어가서 그 사람보다도 못한 인간들에게 죽임을 당한 이게 무슨 낭비란 말인가. 그러자 엘리어트의 젊은 부인, 아이 이제 팔 개월짜리 아이를 가지고 있는 이 젊은 부인 엘리어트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지 마세요. 우리 남편은 이 순간을 위해서 평생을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이 순간이 어떤 순간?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을 그 순간을 위해서 이십팔 년을 준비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위대한 말을 남겼지요. 잃어버리지 않을 것을 얻고자 지킬 수 없는 것을 버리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 아니다. 잃어버리, 여러분, 잃어버릴 수 없는 것을 얻고자 지킬 수 없는 것, 지킬 수 없는 것, 건강, 재산, 생명, 이 목숨 다 지킬 수 없는 거잖아요. 이거 지킬 수 없는 것, 이거 버리고 결코 잃어버릴 수 없는 영생, 영원한 하나님의 선물을 얻고자 이걸 버렸다. 어리석은 것 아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스물여덟인데요. 그리고 그 부인이 간호대학을 들어갑니다. 남편이 죽었는데. 그리고 이 년 동안 간호대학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또 다른 네 명 죽은 사람 중에 레이첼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의 또 부인이에요. 그러니까 죽은 선교사 부인 두 사람이 이육가족으로 복음을 전하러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오 년 동안 간호를 해주면서 사람들을 보다듬어요. 그런데 그 이육가 족속은 여자들은 안 죽여요. 그래서 오 년 동안 묵묵하게 자신의 남편을 찢어 발라 죽인 이 사람들을 간호해주고 오 년 후에 이제 말도 다 통하고 이제 거기에서 딱 나오면서 나오는데 그 동네 사람들이 당신들이 누구길래 이렇게 우리에게 헌신적인 사랑을 베풉니까? 라고 말했을 때 그 원주민 추장이 마지막 송별회에서 그렇게 물었을 때 이 두 명의 여인이 이렇게 말했어요. 칠 년 전에 저쪽 들판에서 죽은 네 사람의 남편이 그 중에 우리 남편이 둘 있었습니다.
추장이 충격을 받아요. 그 동네 사람들이 다 충격을 먹어요. 그리고 당신들이 전하는 예수가 그런 분입니까? 그리고 그 추장이 예수님을 믿고 그 추장이 결국 그 동네의 최초의 이, 이 아우카족의 목사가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사십 퍼센트를 서로 죽이고 죽이는 그런 족속에서 가장 에콰도르에서 온유하고 평화롭고 지성적인 사람들로 다 바뀌어버립니다. 낭비라고요? 영원한 생명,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 그것이 사람을 살리고 환경을 바뀌고 시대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영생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기로 만세전에 작정되어 이 자리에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영원한 생명의 삶을 이제부터 바르게, 결코 잃어버리는 것을, 잃어버릴 수 없는 것을 얻기 위하여 지킬 수 없는 것을 버리지, 버리는 그런 어리석지 않은 아름다운 사람으로 남은 인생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